목격한 아이들은 굉장히 두렵고 초조해하고 있었다. 그때 아이들은 주로 불길에 무섭게 타오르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냈다. 머릿속에 강렬하게 각인된 모습을 홀로 두려워하거나 숨기기보다는 그림으로 드러내며 심리 안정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면 조금이나마 마음을 안정시키고 일상에 다시 건강한 뿌리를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 여러분들, 와, 이때 어, 연평도 포격 사건 때, 어, 이때 마을이 불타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이, 목격을 했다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이. 얼마나 충격적이었겠어요. 여러분들 입장 바꿔 생각해봐요. 자기가 살고 있는 아파트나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동네에 집이 내 집을 포함해서 모두가 동네가 모조리 다 불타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걸 눈으로 본다고 생각을 해봐요. 얼마나 초조하고 두렵고 불안하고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공포 그 자체잖아요. 그죠? 그걸 그림을 그려가지고 치료를 한다는 거예요. 어, 이러한 큰 사건들은 예기치 못하게 찾아오고 그 사람의 시간을 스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반에 영향을 미칠 만큼 큰 상처를 남긴다. 사회적인 재난이 일어났을 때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에게 신체적, 심리적으로 세심한 치유의 손길이 필요한 것이다. 하지만 트라우마는 치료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릴 뿐 아니라 한번 그런 일을 겪고 나면 유사한 상황에서 또 그 순간이 재현되어 고통을 겪게 된다. 따라서 직간접적으로 피해를 입은 모두에게 신체적, 심리적으로 지속적인 도움이 필요하다. 기존의 치료제라면 한 명의 의사가 수백만 명의 환자와 길고 꾸준한 상담을 통해 치료를 진행하기 어렵겠지만 디지털 치료제는 적용 범위가 매우 넓을 뿐 아니라 모바일 앱을 다운로드 받는 것만으로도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처럼 큰 사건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인 피해를 입었을 때 늦지 않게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디지털 어 저기 치료제가 뭐냐면 휴대폰으로 어플을 다운을 받아가지고 심리적인 상담이나 이런 거를 바로 하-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옛날에는 심리 상담사를 직접 찾아가서 어 이렇게 예약을 해서 어 일정 시간에 어 내가 시간을 어 들여가지고 그렇게 한다면 어 이거는 이제 휴대폰 하나로 간편하게 어 속전속결 빠른 시간 빠른 시일 내에 내가 편할 때 바로 어 접속해서 바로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현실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치료를 받으러 내원하는 것이 어려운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디지털 치료제의 적용은 누구에게나 심리적 치료의 장벽을 낮춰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본다. 트라우마는 라틴어로 큰 상처라는 뜻에서 유래했다. 트라우마는 라틴어고요. 큰 상처라는 어, 뜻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트라우마. 우리 트라우마 이런 거 말 많이 하잖아요.
어, 이게 라틴어로 큰 상처, 큰 상처. 정신의학적으로 마음속 깊이 상처를 입힌 어떤 사건이나 상황을 말한다. 사실 이제는 큰 재난을 겪었던 경우가 아니더라도 일반인들이 일상적인 상황에서 많이 쓰는 용어가 되었다. 누구에게나 크고 작은 트라우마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은 상처에 노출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자연재해나 화재, 전쟁, 전염병 등의 큰 사건, 사고가 아니더라도 사랑하는 연인과의 이별, 부모님의 이혼이나 갈등, 실직, 한여름에 갑자기 탈수로 쓰러졌던 경험, 물놀이를 하다가 물에 빠졌던 일, 혹은 어릴 때 본 애니메이션의 충격적인 한 장면도 누군가에게 트라우마가 될 수 있다. 일상생활에서 상처를 받거나 상실감을 크게 느끼게 되는 경우는 많지만 트라우마는 그와는 조금 다른 증상으로 나타난다. 증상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로 과민 반응이다. 비슷한 상황이 나타났을 때 쉽게 놀라며 불안해하는 것이다. 둘째로 그 상황을 떨쳐내지 못하고 계속 머릿속에서 재경험, 재경험하게 된다. 꿈이나 환각 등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셋째, 어, 관련된 자극을 회피한다. 교통사고로 트라우마가 생긴 경우라면 운전을 못하게 되거나 혹은 택시를 타는 것도 힘들어지는 식이다. 얼마나 크고 엄청난 사건을 겪었는지와 상관없이 사건의 크기보다는 이를 맞닥뜨릴 때 느낀 개인의 감정이 트라우마의 여부를 결정하게 된다. 그런데 우리 사회에서는 트라우마에 대해 가볍게 넘어가려는 분위기가 지배적이다. 이제 다 잊어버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말을 쉽게 건네는 것이다. 상처를 직면하기보다 빨리 덮고 일상으로 돌아오라는 위로는 오히려 당사자를 더 큰 고통으로 내몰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로 진단된 환자들을 대상으로 육 개월 이내에 적절한 심리치료가 이루어진 경우 칠십 퍼센트 이상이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회복할 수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그 기간 이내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한 경우에는 수년 이상을 트라우마 증상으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트라우마를 겪었을 때 조급하게 잊어버리고 털어내려 혼자 애쓰기보다는 전문가를 통해 필요한 치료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또한 내 마음의 회복력을 길러야 한다. 상처